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 길잡이 감사한 노후 채널입니다. 우리는 흔히 비만은 의지의 문제라고 말하지만 의학적으로 볼 때 내장 지방은 우리 몸의 대사 시스템 문제입니다. 오늘은 특별히 식재료 중 가장 저평가되어 왔지만 분자생물학적으로는 놀라운 잠재력을 가진 팽이버섯의 과학적 메커니즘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팽이버섯에는 키토글루칸이라는 식물성 복합 다당류가 고농도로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 몸에 들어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우선 장내에서 마치 자석처럼 지방 입자를 흡착하여 혈관으로 유입되는 것을 원천적으로 차단합니다. 하지만 더 놀라운 것은 호르몬에 작용하는 방식입니다. 팽이버섯의 유효 성분은 우리 몸속에서 아디포넥틴이라는 호르몬 분비를 촉진합니다. 의학계에서 장수 호르몬이라 불리는 이 아디포넥틴은 근육에서 지방연소를 활성화하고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하여 당뇨와 고혈압의 근본 원인을 해결하는 역할을 합니다. 즉, 팽이버섯을 섭취하는 것은 단순히 배를 채우는 것이 아니라 내 몸속의 지방연소 스위치를 켜는 생화학적 처방과도 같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반드시 주목해야 할 과학적 사실이 하나 더 있습니다. 팽이버섯의 세포벽은 인간의 소화 효소로는 도저히 분해할 수 없는 강력한 키틴 성분으로 둘러싸여 있다는 점입니다. 그저 평범하게 조리해서는 이 귀한 성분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흡수되지 못하고 그대로 배설되고 맙니다. 과학적인 해결책은 두 가지입니다. 바로 동결과 분쇄입니다. 버섯을 영하의 온도에서 동결시키면 세포 속 수분이 얼음 결정으로 변하면서 부피가 팽창하게 됩니다. 이때 마치 날카로운 바늘이 풍선을 터뜨리듯 단단한 키틴 세포벽을 물리적으로 파괴합니다. 또한 버섯을 잘게 다지는 과정은 유효 성분이 용출될 수 있는 표면적을 극대화하는 공학적인 접근입니다. 따라서 얼리고 잘게 썬 팽이버섯은 단순한 식품이 아니라 최적의 효율을 갖춘 고농축 영양 추출물이 되는 것입니다. 실제로 일본 교수팀의 임상 연구 결과에 따르면 이러한 방식으로 가공된 팽이버섯 추출물을 지속적으로 섭취한 집단에서 엘디엘 콜레스테롤 수치와 중성지방 수치가 유의미하게 감소했음이 입증되었습니다. 사실 오늘 제가 이 이야기를 준비한 건 단순히 버섯을 많이 드시라는 권유 때문만은 아닙니다. 그동안 가족들 챙기느라 앞만 보고 달려오느라 정작 본인의 몸은 뒷전이었는데 이제는 이 작은 버섯의 효과를 제대로 알고 조금 더 건강해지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과학은 차갑지만 그 과학이 여러분의 일상에 닿을 때는 가장 따뜻한 위로가 되길 바라며 오늘 배운 냉동하기, 잘게 썰기 딱 이 두 가지만 기억하셔도 보약 한 첩 드시는 것보다 낫다고 생각합니다. 요리를 준비하는 시간은 힘든 노동의 시간이 아니라 마음으로 정성껏 건강을 가꾸는 시간입니다. 여러분의 최애 팽이버섯 레시피는 무엇인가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는 개인적으로 팽이버섯 전을 제일 좋아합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내일을 진심으로 응원하는 감사한 노후 채널이었습니다.